저는 순위를 달리는 남자 순달남 한종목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방송을 했는데 너무 희마리가 없다는 피드백을 받아서 오늘은 좀 텐션을 올려봤습니다. 오늘도 S&P 500개 수익률 상위 5개부터 달려보겠습니다. 오늘 순위는 좀 생소한 종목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그래도 순달남이 쉽고 빠르게 달려보겠습니다. 1위를 기록한 곳은 신타스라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는 간단합니다. 기업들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인데요. 기업들 빌딩 청소해주고 위생관리해주고 화재 예방이나 그리고 각 회사에서 쓰는 유니폼을 제작해가지고 렌탈해주기도 하고 빨래도 해줘요. 근데 이런 업체가 시가총액이 약 45조 원이 넘어간다고 합니다. 참 미국에는 별의별 회사가 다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도 사이즈를 생각해보면은 깜짝깜짝 놀라요. 아무튼 차트를 한번 보시면 거의 빅테크처럼 코로나 때의 하락을 금세 만회하면서 빠르게 상승 중에 있고요. 저번 주는 12일에 신고가를 달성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랐느냐? 신타스의 사업 부분에서 카페트 청소해주고 이제 공기청정기 갈아주고 손세정제 공급해주는 이런 위생사업이 코로나 시국에서 큰 수혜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최근에 다시 미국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늘고 있죠. 이 두 그림은 코로나19 미국에서의 신규 확진자와 백신 접종자를 나타낸 것인데 코로나 신규 확진 차트 위에 걸 보시면 이렇게 지금 고개를 위로 쳐들면서 올라갈 채비를 마쳤고요. 백신 접종률은 약 아직 한 번 맞은 사람이 60%가 채 안 되면서 다시 말하면 코로나 백신 접종이 생각보다 안 올라오고 있다는 점이 코로나 시국이 길어질 수 있다는 점을 의미하기 때문인데요. 한편 바클레이즈에서는 글로벌 상업용 청소 시장이 GDP와 같은 정도의 속도로 성장했다면은 앞으로는 청소 시장의 성장세가 매년 10%에서 20% 정도로 수준이 될 것이라면서 이른바 청소 붐이 일어날 것이라고 발언을 했었습니다. 코로나 시국에서는 말할 것도 없고 나중에 바이러스 감염 위험이 사라진다고 하더라도 소비자들이 각 회사와 빌딩이 청소가 잘 되어 있는지를 좀 중요시 여길 것이라고 전망하기 때문이라는 이유네요. 여기서 산업용 청소 시장은 빅3, 그러니까 세 개 업체가 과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타스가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고요. 그 와중에 신타스가 지난주 목요일에 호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매출과 주당 순이익 모두 이제 예상치를 상회했었는데요. 그런데 사실 최근에 팬데믹 수혜 말고도 신타스는 최근 10년간 매출과 순이익 추이를 보더라도 꾸준하게 상승 중에 있었고요. 특히 순이익 같은 부분은 10년 동안 한 3배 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게다가 이런 우량한 지표에 더해서 주당 배당금도 매년 상향되고 있기 때문에 최근과 같은 코로나 재확산으로 인한 약세장에 주가가 빛을 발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네, 다음은 4위를 기록하고 있는 클로락스입니다. 클로락스는 신타스와 조금 비슷하지만 달라요. 클로락스는 락스나 세제 등 쓸고 닦는데 필요한 청소용품, 위생상품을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신타스는 청소를 해주는 서비스 업체고 얘네들은 제품 자체를 판매하는 회사죠. 이 유한락스처럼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네, 이름과 비슷한 것 같고요. 그렇다면 주가는 어땠느냐? 이 회사도 코로나 시국에서 수혜주로 꼽히면서 작년 크게 이렇게 올랐었지만 지난 몇 개월은 주가가 좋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백신 보급으로 인해서 점점 코로나 공포가 줄어들면서 빠르게 제품 매출이 줄어들면서 실적이 분기마다 안 좋아졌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UBS에서는 팬데믹이 종료돼감에 따라서 투자 의견을 팔자, 그러니까 셀로 내놨었고 이에 따라서 6월 24일 신저가를 달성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UBS의 의견과는 완전 다르게 팬데믹 사태가 생각보다 길어지고 있고 개인 위생에 대한 경각심이 다시금 올라가면서 외면받던 클로락스의 주가가 다시 관심을 불러일으킨 하루였습니다. 네, 다음은 하락 종목 대표적인 거 5개네요. 하락 종목도 상승 종목과 마찬가지 테마입니다. 지긋지긋한 코로나 시국 연장 우려에 따라서 크루즈라든가 호텔 카지노 업체들이 좀 약했고요. 그다음에 유가가 다시 71불대로 떨어지면서 정유화학 업체들이 좀 약세였던 하루였습니다. 먼저 1위를 기록한 것은 노르위전 크루즈 업체인데요. 카니발과 로열 캐리비안 업체를 이어서 크루즈 업계 약 3위 정도 하는 업체입니다. 이것은 이 회사의 주봉 차트인데요. 생각보다 코로나 시국 이후에 좀 회복을 못하는 상황이고 오히려 7월 들어서는 좀 급락세입니다. 7월 초부터 카니발이라든가 다른 크루즈 업계들이 팬데믹 이후로 출항을 다시 재개했던 것과는 조금 다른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건데요. 뿐만 아니라 지금 캐나다에서는 11월부터 크루즈 운항을 좀 재개 가능하다고 선언하기도 했었었는데요. 원래는 내년 2월에야 재개가 캐나다에서 될 것이라고 봤는데 생각보다 앞당겨져서 분명히 호재는 맞거든요. 하지만 코로나 델타 변이로 인해서 유럽과 북미에서 다시 휩쓸리고 있죠. 이에 따라서 이탈리아가 크루즈 여객선 베네치아 입항을 또 금지하기도 했었고요. 뿐만 아니라 호주에서도 확진자가 꾸준하게 나오면서 카니발은 12월 19일까지 호주에서의 운항 스케줄을 모두 취소했습니다. 이처럼 변이 바이러스 문제점이 계속 터져 나오면서 크루즈 업계의 회복 속도가 굉장히 느리고 있고요. 크루즈선의 국제적 특성으로 인해서 앞으로도 여러 가지 어려움에 봉착할 것이라는 우려가 지금 힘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노르위전 크루즈의 분기별 매출 추이인데요. 작년 1분기 이후로 <laughs> 거의 매출이 없다시피 하고 이게 7월부터 시작되는 3분기인데 그러니까 이 3분기 실적을 지금 기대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기대감마저 최근 소멸되고 있다는 게 크루즈 업체들의 약세에 가장 크게 기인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순달렘의 이제 히든 코너인데요. 오늘은 한 줄여는 월요일이니까 미래에셋증권의 전체 고객님들께서 선택하신 10가지 종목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은 이런 차트는 좀 처음인 것 같은데 10가지 종목 중에서 테슬라와 로블록스 그리고 페이스북을 제외하고서는 7개가 전부 다 ETF입니다. 그중에서도 중국과 관련한 ETF가 좀 많은데요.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미국의 나스닥과 같은 이제 지수가 최고가를 달성하기도 했고 여러 가지 하방 압력이 산재해 있는 상황에서 중국 시장 쪽으로 투자자분들이 좀 고개를 돌리신 것 같아요. 그 와중에 1위를 달성했던 곳이 바로 테슬라인데요. 테슬라는 이제 7월 초에 이제 2분기 차량 인도 대수를 20만 대 발표하면서 되게 잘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FSD 베타 버전 9 베타를 또 선보이면서 세상을 놀라게 하면서 투자자분들이 많이 사신 것 같은데, 한편 테슬라는 지난주 금요일 정규장 마감 이후에 FSD 구독 모델을 드디어 출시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일시불로 1만 달러를 냈어야 살 수 있었던 건데 이거를 월 199달러, 그러니까 약 23만 원 정도면은 FSD를 구독 모델로 즐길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기능을 사용을 하면은 이제 목적지까지 자동으로 가는 오토파일럿, 그 다음에 자동 차선 변경, 그 다음에 자동 주차, 자동 이제 뭐라 summon 기능 이런 것들이 포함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첫 7월부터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은 안 돼요. 미국 사람들은 7월부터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좀 신기해서 200불 정도는 내고 사용할 것 같은데요. 이 사람들이 8월에도 이 구독을 계속 이어나갈까가 앞으로 주가 향방에 좀 중요한 키포인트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그냥은 못 쓰고요. 하드웨어 스펙이 받쳐줘야 되거든요. 이런 반도체를 업그레이드하는 비용이 1,500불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테슬라 차량에는 이 테슬라 반도체라는 게 지금 들어가는데 이게 필요한 스펙이 3.0이에요. 이 3.0이 작년 3월에 출시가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3월 이전에 출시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3.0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 점은 뭐냐면 이 3.0의 원가가 2.5, 그러니까 전작 대비 싸요. 근데 싼 걸 바꿔주는데도 1,500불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그만큼 좀 되게 좀 지배적인 입지에 있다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한편 경쟁자들은 어떻게 하고 있느냐? 둘 다 이제 신생 전기차 픽업 트럭 업체들인데 왼쪽은 리비안이고 오른쪽은 로즈타운이에요. 이건 상장회사죠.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벌써 세 번째 차량 생산을 연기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테슬라처럼 대량 양산으로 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다는 방증이고요. 그다음에 로즈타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전 예약 주문량을 허위로 좀 공시를 하면서 SEC에 지금 조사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좀 그 경쟁자들과 좀 테슬라 간의 좀 격차가 점차 벌어지는 것 같아서 사실 경쟁이 좀 활발해야 가격도 따지고 하는 건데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오늘 순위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주도, 내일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순달남이었습니다.